7월 10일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잠언 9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워하느니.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clears throat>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7절부터 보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을 잡힐 것이라. <clears throat> 조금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죠. 여기서 거만하다 하는 말은 경멸하다 하는 거예요. 모욕하다. 그런 의미거든요. 죄와 심판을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즉, 지혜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도 거기 순종치도 않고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을 오히려 조롱하고 훼방하는 그런 자들의 모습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즉 앞에 어리석고 지혜 없는 자는 그것이 의도적인 것이 아니므로 충고에 의하여 고쳐질 수 있는 자이지만 거만하고 악한 자는 그 인간성 자체가 근본이 왜곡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고의적으로 악한 죄를 범해요. 또 이러한 죄를 부추기는 이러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주 타고난 거예요, 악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징계하거나 책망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소용없는 일이다. 오히려 그들의 원한을 사서 멸시와 조롱을 받게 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죠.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볼 때 <clears throat> 이런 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혜는 그 초청 대상에서 이런 거만한 악인들, 이게 딱 카테고리예요. 그런 사람들은 철저히 지금 배제시킨다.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훈을 가르치잖아요. 가르치면서 이것도 다 경험적인 그런 결론이라고 할 수 있죠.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충고에 합당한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걸 알고 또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시간 낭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주님께서 마태복음 7장 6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거룩한 것을 개에게, 돼지에게 진주를 던질 수 없다 그랬어요. <laughs> 참, 주님이 어떻게 이런 말씀하셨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죠. 그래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또 하나의 이유는 이 나쁜 사람 버릇 고친다고 하다가 물들어요. 나까지 나쁜 것에 빠질 수가 있다. 그처럼 악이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막 화가 나가 있는 사람한테 훈계하다가 오히려 손찌검 당할 수 있다는 게 오늘 본문이 나타나는 의미예요. 술 취해 있는 사람 앞에서 아무리 설교해 보세요. 그 사람이 기억이나 할 것 같습니까? 술 깬 다음에 해야죠. 그래서 아무한테나 설교하지 마라. 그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철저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들을 분별하고 그들을 위한 사역, 그들을 위한 양육, 권면, 경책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막 어떻게 해봐야지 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 사실을 깨닫고 선과 악을 구별하고 그 가운데서 내게 주신 영혼이 있어요. 그걸 또 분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역을 더욱 지혜롭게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쉽지 않겠죠. 자, 이제 8절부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참 의미심장하다고 <clears throat> 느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 있는 자라는 것은 7절과 8절에서 계속 언급되고 있는 거만한 자와는 반대되는 표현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의 소유자를 의미하는 말이고, 또한 지혜의 가치를 알고 지혜의 말에 그것이 들릴 때 철저히 순종할 수 있는 교만하지 않은 겸손함의 소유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거만하고 악한 자들, 즉 지혜가 없어 교만에 빠진 자들의 인생을 깨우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지혜를 가진 자들을 책망하고 교훈을 더하고 가르치라. 책망을 듣고 그 책망을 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그런 의미예요. 이해가 가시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다 보면 <clears throat> 여러 부류의 사람을 만나잖아요. 말씀 하나만 주면 넙죽넙죽 받아먹는 분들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런가 하면 자기를 위해서 깨우쳐주는 말을 던져주는데 이걸 곡해해요. 그 발끈하는 사람들을 가끔 있단 말이에요. 내가 알아서 합니다. 나는 내가 더 잘합니다. 안 그래요. 가르치는 사람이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입장이 그런 거예요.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은 참 어리석게 되는 거죠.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 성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가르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마음을 다 열질 못해요. 왜? 충고 좀 해주려면 벌컥 화를 내니까. 그럼 결국 누구의 손해겠냐 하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되는 것이죠. 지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작은 지혜라 할지라도 분명 그것을 깨우치고 더욱 복되고 아름답게 사용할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더 많은 지혜, 더 온전한 가르침, 더 선하고 복된 소식을 전하고 그것으로 연단받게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다 수용해요. 다 수용한다고.
어떤 말을 해도 심지어 꾸짖어도 아, 나를 위한 채찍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학식이 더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 바로 있는 자에게 더 주시는 원리예요. 우리는 상식적으로 아니, 없는 자에게 더 줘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그렇지가 않아요. 없는 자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있는 자에게 자꾸 더 주게 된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은 지혜로운 자가 더 지혜로울 수 있다는 그 원리. 그래서 그 사람은 계속 성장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더 성장할 것 같은데 못해. 지혜로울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기 때문에. 인격과 성품이 그래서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된다 하는 것이. 가르쳐주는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할 줄 알아야지 배우는 사람에게 진정한 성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귀한 물건을 줘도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무익한 것이, 지혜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뿐 아니라 거만해요. 또 그래서 멸시하고 조롱하는, 너나 잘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귀한 교훈, 책망을 줘도 그 자체가 무용지물이 된다. 아무 필요가 없게 되는 그런 말. 받아들이는 사람은 항상 겸손과 수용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없으면 아무리 금과 옥조 같은 그런 귀한 얘기를 줘도 수용이 안 돼요. 여러분, 들을 귀 있는 자가 듣는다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은 모든 사람이 듣는 것은 아니다 하는 그 뜻이에요. 교육의 효율성이라는 명제를 놓고 봐도 알아듣지 못하고 들으려 하지 않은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은 헛수고입니다. 필요하니까 주는 건데 그 거부하면 어떻게? 그보다는 그래서 배울 자세가 되어 있고 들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이 훨씬 의미 있죠. 여러 가지 면에서 가르치는 사람도 보람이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훈이나 훈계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사람, 즉 이런 거만하고 냉소적인 사람은 도움을 주려는 사람을 오히려 미워한다니까요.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교훈이나 책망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좋다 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누가 지혜 있는 사람이냐? 들으려는 사람이. 선생님하고 학생이 있는데 누가 더 말을 많이 합니까? 학생이 말을 많이 하면 그건 뭐 잘못된 거죠. 그죠? 잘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 잘 듣는 법이에요. 또 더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는 사람. 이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10절을 보면 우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유명한 말씀이죠. 지혜라는 것이 뭐냐? 여기 답이 딱 나와 있잖아요. 뭐 더 이상 딴 거 볼 필요도 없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근본이라는 게 뭐 시작, 처음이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해력, 이해, 통찰력. 하나님을 많이 알면 통찰력이 저절로 생기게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보시라 하는 말씀. 지혜의 시작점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먼저가 되는 이유가 아니에요. 세상에 대한 이해와 통찰, 이것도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으니까. 그 만드신 사람을 알아버리면 다 그 지혜를 얻게 되는 것 아니에요. 어떻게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세상은 단순한 지식과 상식으로 파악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창조자 되시고 심판자 되신 하나님 경외하고 인정하는 지혜를 통하여서 비로소 알게 된다는 것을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의 지혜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다면 그 창조자의 지혜를 아는 것만큼 이 세상을 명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는 것이 이 세상을 아는 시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11절 말씀을 보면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그랬어요. 장수의 복도 주어지는 거죠. 이미 앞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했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생명의 해를 더해 줄 것이다. 이렇게까지 또 하나를 배워 받아들이면 더 주고 더 주고 더 주고 하는 것이 계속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장수의 복은 뭐예요? 구약 시대의 대표적인 축복이죠. 본문에서 이 장수에 대해서 두 가지 표현이 서로 다른 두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날이 많아질 것이다 하는 것은 양적인 면에서는 물론 장수를 가리키는 것이고, 생명의 해가 더할 것이다 하는 말은 질적인 측면에서의 장수를 의미한다 하는 것이죠. 즉 세상에서 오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함으로 유복함을 누리는 삶이 될 것이다. 우리 그런 얘기 요새 많이 하죠. 바로 이 구절이에요. 이 구절을 보라는 거예요. 오래만 살면 뭐예요? 병들어 있으면. 그게 더 고생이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소망이라는 게 벌써 예전부터 있어왔던 그런 소망이다. 그리고 이런 구약시대의 장수의 개념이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서 보다 깊은 의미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게 뭐냐? 이 세상이 유한하고 모든 인간은 반드시 죽잖아요. 그런 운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생명을 인정받고 연장받고 유복하고 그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가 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라 하는 것을 감안할 때 우리의 날이 많아지고 생명의 해가 길어지는 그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이 이 땅의 축복과 은혜만이 아니다. 그럼 뭐예요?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다 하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언젠가는 다 죽으니까. 그래서 인생의 유일한 구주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예비하셨음을 약속하시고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실 당신을 따르는 삶을 살라 이렇게 명하신 거예요. 복을 받는 길을 다 알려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제 깨달으셨습니까? 그러면 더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들에게 더 많이 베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말게 해주시고, 내가 안다, 나도 안다, 이렇게 반응하지 않도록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해 주시는 원리라는 것이 있음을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를 얻을 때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이 얻을 때 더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순종으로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것들을, 그 풍성한 은혜와 진리의 말씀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한 사람도 거부하지 않도록 그 교만함을 다 꺾으시고 하나님 앞에 오로지 엎드리는 마음과 자세로 항상 나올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옵소서. 내일도 거룩한 주일을 맞습니다. 오늘 하루 준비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단마귀 틈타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시며, 내일 주일날 우리 성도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교회에 나와서 한 주간 새로 살 그런 지혜와 능력의 말씀을 얻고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